카페 오셨어요? 자, 그러면 상체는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체는 가만히 있잖아요. 자, 무릎을 가지고 여러분이 무릎 관절 주변의 근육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는 그냥 다리를 든 상태에서 발목을 뻗고 유지만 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3초만 있다가 다시 내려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발목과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 시키면서 무릎에도 영향이 충분히 있을 거예요.
다시 당겨주고 다시 발등을 밀어주고 다시 밀어주기를 반복해보세요.
다리를 그냥 한쪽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발목만 꺾었다가 다시 발바닥을 바닥에 디뎌보세요.
자, 무릎이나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차 한잔 하시면서 계속 발목을 움직이고 계시면 발목과 여러분의 무릎 주변의 근육은 손실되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을 겁니다. 자, 잊지 마시고 차 한잔 할 때는 무릎 관절 운동을 2가지 꼭 해보세요. 강철언니를 믿으세요.
카페에서 운동해요. 무릎에서 많이 하는 운동입니다. 무릎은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쓰기 때문에 주변의 근육이 좋아야 돼요. 자, 차 마시고 왔어요? 잊지 마세요. 다리를 먼저 들어주세요. 발목을 뻗고 하나, 둘, 셋. 내려주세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내려주세요. 이걸 반복해서 30초 해주세요. 둘, 셋. 하나, 발목을 뻗은 상태에서 계속 무릎을 너무 들어주세요. 다시 차는 마시면서 할게요. 오, 좋아요. 어때요? 쉽죠? 좋아요. 다른 발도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 차 마시세요. 차 마시면서 할 수 있는 무릎 관절 운동 두 번째. 다리를 그냥 펴요. 쭉 아래로 펴서 발가락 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그냥 발등을 밀어내시고 다시 당겨주고 다시 발등을 밀어주고 다시 밀어주기를 반복해보세요. 자, 무릎이나 발목, 종아리 쪽에 충분한 스트레칭과 함께 무릎 관절 주변에 근육을 사라지지 않게 만듭니다. 또 차 마시세요. 계속 발을 움직이세요. 근육 손실이 안 되고 있어요. 어때요? 충분히 발목도 풀어주고 무릎 관절에도 도움이 되시는 동작. 쭉 동작 카페에서 그대로 잊지 마시고 여러분은 몸을 자꾸 움직이세요. 자, 차 한잔!